아이고, 그 말라 하면 그 문제도 나고 하는데 좀 있으면 씨 올라오겠다 진짜. 좀 있으면 나 올 건데.
아니다, 이래 있는 거야. 이래 하라더라. 유, 유튜브 보이 하라더라.
누가 그러더노? 아, 유튜브 때문에 큰일이다 진짜로.
아니다, 이래 하라더라.
계속 그런 것만 봐서서.
아니다, 유튜브가 막 내가 할 때도 물어볼 때도 없고. 아이, 그 바짝 자르지 마라 가니까 이 사람아. 하지 마라.
됐다 이 소리 하고 앉아있지. 이게 아, 동네 아줌마들이 바짝 잘라야 된다 하더라.
안 앉아있다 서있다 왜? 빨리 하지 마라.
아이고 참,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앉아있네. 모르면 가만히 있으라 마. 할배들이 그러는데 바짝 잘라야 된다더라. 어디서 그런 소리 또 들었노? 택다 이 소리 하고 앉아있네. 쑥 유튜브 그 엉터리로 배워가지고 내한테 그렇게 써먹지 말았죠.
아니다, 유튜브 봤다.
아, 시끄럽다 마.
몰랐습니다. 농사 지을 줄도 모르고. 저는 노, 농사를 짓는 걸 어른들 짓는 걸 봤는데 저 사람은 도예지 태어나서 도예지 살아가지고요. 농사 짓는 거를 저보다 더 모릅니다. 까꾸를 해도 되는데 뭐 좀
아니, 그거라도 씨가 올라오면 어쩌려고요.
아마 씨 올라오도 그냥 원래 자연적으로 날리는 것도 올라오는데 다 올라옵니다.
아니, 근데 손바닥만한 밭.
잔소리 안 합니까?
원래 일할 때 두 분이서 이렇게 많이 티격태격해요.
그 우리는 막 금방 싸웠다가 금방 풀어지고 뭐 그렇습니다. 맨날
얘 귀농해가지고 전부 다 심어 먹고 깨도 심고 그래갖고 다 심어 먹습니다.
동네 사람한테 얻어.